여러분 안녕하세요. 조금 있으면 민족의 대명절인 추석이 다가옵니다. 요즘에는 코로나에다 형식적인 절차도 많이 줄어서 추석의 의미가 많이 퇴색되었는데요. 전통적인 추석의 참의미, 하우리와 함께 알아볼까요? 추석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명절입니다. 매일 똑같이 뜨는 태양에 비해 밝은 달은 한 달에 딱 한 번만 만날 수 있기에 우리 조상님들은 보름달을 풍요의 의미로 여기고 굉장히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1년 중 가장 큰 보름달이 뜨는 매년 음력 8월 15일마다 추석이라는 축제를 열어서 기념하고 있답니다. 가을 추, 저녁 석. 가을의 달빛이 가장 밝고 좋은 밤 추석. 우리 조상들은 어떤 문화를 즐겼을까요? 너도나도 온 마을 사람들이 보름달 아래 모여 동그란 원을 만들고 강강술래 강강술래 매기고 받는 노래를 부르며 도는 이 놀이. 무형문화재 8호로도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한가위를 제외하고는 큰 노래를 부를 수 없었던 옛 농촌 여성들이 이날만큼은 마음껏 놀며 삶의 애환을 표출했다고 합니다. 강강술래는 주로 초저녁부터 시작해 밤새도록 계속되었으며 돌고 노래를 부르면서 풍작과 풍요를 기원했다고 전해집니다. 이 외에도 씨름, 연날리기, 줄다리기 등 다양한 놀이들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추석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맛있는 송편. 소리 정기를 받아 소나무처럼 건강해진다고 해서 추석엔 예로부터 꼭 송편을 챙겨 먹었다고 합니다. 송편을 잘 빚으면 시집을 잘 간다는 말 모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예쁜 손 모양을 내면서 꿀, 밤, 콩 등을 넣어서 맛있게 쪄낸 송편. 벌써 군침이 도네요. 추석 아침에 햅쌀과 햇과일로 차례상을 차려 조상님들에게 제사를 지내고 산소에 가서 성묘를 하는 풍속입니다. 예로부터 농경을 중요시했던 우리 사회에서는 한 해 농사의 결실을 앞두고 풍작, 그리고 추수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제사를 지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추석날 아침 새 옷감으로 지은 옷으로 갈아입는 패션쇼 추석빔입니다. 어른은 바지, 저고리, 두루마기를 하고 어린아이들, 특히 부녀자의 치마 저고리는 화려한 것으로 입었다고 해요. 옷감이 귀했던 옛날엔 아이들은 이 추석빔 있는 날만을 손꼽아 기다렸다가 당일이 되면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자신의 옷을 자랑했다고 합니다. 하우리와 함께 간단히 알아본 추석 문화 어떠셨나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올해에도 경상북도개발공사와 함께 안전하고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감사합니다.